킹스 실천 제자 백현빈 렘넌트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깨야 할 옛틀과 갖춰야 할 새 틀에 대해 스피치하려고 합니다. 그 이전에 수많은 옛틀을 발견해왔지만 이것들을 깨려고 하기는커녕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스피치 순서는 다가오는데 무슨 내용을 써야 할지 무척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시간대마다 나의 옛틀과 새 틀을 질문하며 나의 옛틀도 이유가 있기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저의 첫 번째 옛틀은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를 인정하는 것은 나 중심을 내려놓는 것과도 같습니다. 비로소 나를 인정할 때 뭐 내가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나를 인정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나를 인정하지 못하면 나의 감정이 상하게 되고 그로 인해 나의 모든 행동이 내 감정 중심이 됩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모든 문제의 시작은 바로 인정이라는 것을 알았고 이것이 바로 제가 깨야 할 옛틀임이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나를 인정할 수 있고 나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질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방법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내 생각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고 메시지에서 계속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 일이 생길 때마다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나를 채우기 위해 새벽 기도와 점심시간 그리고 저녁 시간에 시간을 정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두 번째 저의 옛틀은 미루는 것입니다. 저는 매사에 귀찮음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지만 킹스에서 생활하면서 이게 큰 옛틀임을 깨달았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그 만족을 충족시켜야 하고 그 후에 제, 저희 미루었던 일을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면서 촉박한 시간에 아슬아슬히 저희 할 일을 끝냅니다. 그런데 또 짧은 시간에 그 많은 일을 해냈다는 저를 보면서 뿌듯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 저는 미룬 옛틀을 깨기 위해서 내 생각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귀찮다, 하기 싫다라는 생각을 재미있다, 감사하다라는 생각으로 바꾸고 읊조릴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서 계획해두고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 스피치를 쓰면서 내가 옛틀을 깨야 할 이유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메시지 속에서 얻은 답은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가장 합당하고 원하시는 자였습니다. 매번 기도로는 하나님 나를 사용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만 정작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가 되기 위한 준비는 하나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사용받기 위해 빛의 지혜와 빛의 경제가 필요하고 또 그것을 위해 나의 옛틀을 깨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옛틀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옛틀을 깨는 것 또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믿고 기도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문에.